암흑 티탄 살게라스가 우리 세계에 거대한 검을 꽂아넣은 이후 중대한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마그니 브론즈 비어드는 아제로스의 절규를 듣고 모든 걸 내려놓은 채 부름에 응했다.
아제로스는 미치광이 티탄의 손에 상처 입은 이후 고통에 울부짖었네.
마그니는 충직한 대변자로서 아제로스를 도울 용사들을 불러 모았고, 마침내 이들은 귀환을 꾀하던 고대신 느조스에 맞섰다. 이 싸움이 한창일 때 정체를 알 수 없는 공허의 존재 자라타스가 느조스와 거래를 했고 자신을 속박하던 저주받은 단검에서 벗어났다.
거래를 받아들이고 운명을 개척할 자유를 내게 줘요.
자라타스가 어둠 속으로 사라진 후 느조스는 필멸자 용사들과 결판을 벌였고 결국 패배함으로써 고대신의 끔찍한 지배는 막을 내렸다. 하지만 아제로스의 눈독을 들이던 사악한 세력은 느조스뿐만이 아니었다. 얼마 안가 하늘이 갈라지며 어둠 땅이 열렸고 영웅들은 죽음 그 자체의 영역으로 끌려갔다.
가십시오, 용사님! 어서요!
어둠 땅에서 안두인 리는 최악의 고초를 겪었다. 사로잡혀 고문을 당했고 사악한 지배의 마법에 걸려 자신의 의지와 반하는 악행을 저질렀다.
빛을 불렀는데도 돌아오는 건 침묵뿐일까봐.
당시의 경험으로 상처 입고 충격을 받은 안두인은 후련히 자취를 감추었다. 어둠 땅의 위협이 잠잠해지자 이번에는 아제로스의 용들이 선조의 터전으로 귀환하게 되었다. 바로 이 용의 섬에서 원시용 이리디크론이 감옥을 빠져나왔다. 이리디크론은 티탄이 우리네 세계를 훔쳐갔다는 생각에 복수심을 불태웠고 강력한 고대의 유물 검은 심장을 손에 넣었다.
그리고 티탄들이 이를 되찾으러 오면 내가 맞이해 주마.
새로운 위협에 관한 소문이 퍼져나가는 가운데 사람들은 이상한 환영을 보게 되었다. 바로 광휘의 노래였다.
아제로스 전역에서 들린다고 하오. 의회에서도 이 현상을 규명하지 못하고 있어.
이 무렵 공허의 힘을 무기로 삼아 어둠에 맞서는 강력한 사냥꾼 알레리아 윈드러너가 부름을 받아 조사를 맡게 되었다.
검은 심장이란 유물에 어떤 힘이 있는지는 아직 모르지만 누구의 손에 있는지는 밝혀졌어. 전력 말이요.
알레리아는 얼마 안 가 전령의 진정한 정체를 밝혀냈다. 잘아타스, 수수께끼의 인물이 또다시 암약을 시작한 것이었다. 자라타스도 검은 심장도 찾지는 못했지만 알레리아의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신비의 존재 공간 방랑자가 중대한 경고를 해주었다.
내 동족도 너희가 말하는 찬란한 환영과 똑같은 걸 봤다. 그 후 공허군주 디멘시우스에게 세상째로 삼켜졌지만
자라타스의 목표가 아제로스의 똑같은 최후를 선사하는 거라고?
네가 자라타스를 저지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그러지 못하면 아제로스의 멸망은 이미 정해졌다고 봐야겠지.